설화를 품은 꽃들 유준호. 동지섣달 강추위에 결빙이 된 핏방울 마가목 손마디에 송골송골 맺혔다. 낯설고 서먹서먹하여 움츠린 잿빛 몸. 윤사월의 이산저산 하얗게 부푼 입술 마가목 향을 풀어 물소리로 흘린다. 홀린 듯 다짜고짜로 모여드는 꿀벌들. 마가목을 보니. 마가목은 장미과의 낙엽 활엽 관목입니다. 우리나라 황해도 이남 지역에 분포합니다. 꽃보다 빨간색의 열매가 유명하지만 꽃도 아름답습니다. 4월 중순에서 5월 초순에 걸쳐 풍성한 하얀색의 꽃이 핍니다. 러시아, 일본에도 분포합니다. 마가목은 원래 우리나라 산에 자생하는 나무이지만 요즘은 봄에 이쁜 꽃을 보고 가을에 고운 열매도 보기 위해서인지 공원에도 덜어 심고 있습니다. 풍성하고 예쁜 마가목꽃 감상합니다. 마가목의 꽃말은 신중, 조심, 게으름을 모르는 마음입니다. 마가목의 꽃말을 삶에 있어 항상 생각한다면 성공한 삶이 되겠습니다. 풍성하고 환한 마가목꽃 감상을 마칩니다. 수고하셨습니다.